여기는 경북 구미인데요. 여기에 한마음 한뜻으로 고향을 찾은 부부가 있다는데요. 한 가지 엇갈리는 게 있답니다.
있잖아, 끝에 이거. 끝에 이 부분은 여기만 닮아되니까 이 끝에 이거는 나중에
주부로, 정의연 주부로 애기 아빠 계속 회사 다니니까 정의연 주부로 있다가 퇴직하는 준비.
이제 금년에 6년 차. 예.
사과꽃이네요.
말투가 여기뿐이 아니신가 봐요?
일본에서 긋다가 일본에서 태어나서 시집에 여기 왔는 오리지널 일본 사람이요. <laughs>
아유, 또 오시네, 아버지. 아, 참 오지 마라 그러시니까. 날씨도 추운데.
아이고 그러지 마세요. 아버님도 심심하니까 잠깐 나는데 그렇게.
날씨가 춥잖아, 지금. 추운데 또 왜 나오셨어요? 추운데. 날씨가 추운데.
어.
왜 또 나오셨어요? 예?
아.
예.
아니 아버님 잘 오셨어요. 잘 오셨어.
여 사과 그저 꽃 따는 거 저 보러 왔어.
오늘 많이 추워요.
추워요.
예.
잘 오셨어요.
그래 가지.
저하고 가디요.
가지.
<laughs> 잘 오셨어.
아이고, 참 추운데. 아, 조금만 이따 가세요. 예?
며느리의 단짝 시아버지랍니다.
금년에 연세가 아버지가 98세이세요.
어이구.
98세이신데 조금만 하면은 감기 걸리면 큰일 나거든요. 연세 많으신 분들은.
100세를 앞두고 계시네.
아버님 이거 앉으세요.
야, 이거 앉을까?
어? 앉아서
사실 시아버지는 농사 선생님이라는데요.
우리 일을 하니까요. 잘 보고 계세요. 잘하는지 못하는지. 응?
아니다, 며느리가 일본 사람들이라서 <laughs> 이제 말이 좀 못은 해도 오래 살아서 이제 좀 알아들어. 천무인은 잘 못 알아듣겠지. <laughs>
꽃보다 예쁜 며느리라죠.
아버님 좋아해 주시니까 저도 좋고 제가 아버님 좋아하니까 아버님도 또 저 좋아해 주시고.
아버지 좀 앉아 계세요. 예? 가만 앉아 계시라고 아버지. 여기 불이 있어서 걸려서 넘어지면 큰일 나요. 여기
아버님은 조금 걸어서 다니고 운동도 하셔야지 되지. 너무 그러지 마세요.
우리한테 이야기하면은 아버지 모시고 오면 되잖아. 혼자 오시다가 여기 봐봐 부럽고 있지. 여기 토끼 풀 있지.
괜찮아요. 아버님 여기 계세요.
걱정되시니까.
아이,
그래 그래, 말보다 행동이지. 며느리가 참 잘하는구만.
그러면 여기 아버님 여기 앉아 계세요.
여기 가만히 앉아 계세요.
어이.
움직이지 말고.
움직이고 싶을 때는 요리야라고 우리 불어요.
이게 뭐 이제 나이 많은 게 집에 있기가 갑갑하고 그런 게 아들 여기서 말이지 뭐 사갖고 따는 거 이거 보러 오고 이제 시간 좀 보내려고 <laughs>
왜 자꾸 아버님한테 좋게 말씀하시면 되는데 신경질 내고 말씀하세요.
지금 우리 일도 바쁜데 만약 다치시면은 어떻게 할 거냐고.
아, 그래. 아, 그랬어. 성질 내지 말고 말씀하셔야 된다. 그 이야기요.
근데
너무 너무 그러면 안 돼.
저기요, 아버지 그냥 가셔. 네? 그만 좀 싸우고.
너무 서운하시오.
에휴, 행여 당신 때문에 부부싸움이라도 할까 마음이 불편한 모양인데요.
아, 경운기도 보세요?
뭐, 결국 인사도 안 하고 가시는 거예요?
어이구.
이야, 98세신데.
에휴, 나이가 들면 그렇죠. 그저 자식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을 뿐인데 말이죠. 더디 흐를 것 같던 세월, 어느 틈에 98번째 봄을 맞았답니다.
아들이 일하지 말래잖아요.
아들이 싫어하니까 그래서 이런 거 싫은 거예요. 심심하고 그런 게.
평생 농부로 살아왔으니 쉬 손을 놓을 수 있겠습니까?
아들 공부시키느라고 엘 먹었어요. 오만 거 다 했어. 막 소도 미보고 수박도 해보고 참이도 해보고 포도도 해보고.
농사는 또 하나의 삶이었죠.
나이 많으면 슬픈 게 마야요. 슬픈 게 마야요. 뭐 누가 뭐 거기서 개줄이 있나 뭐 할머니가 있으면 할머니가 할머니 죽었지. 할머니 죽고 있으니까 뭐 누가 있는 거 뭐 있을까요? 아들 저 먹고 산다고 일하지. 그래 혼자 있으면 지역 사는 거하고 똑같아요.
외로움은 왜 익숙해지지 않는 걸까요? 그래도 다시 찾아온 봄, 새싹을 피워내 봅니다.
아버지! 아이고, 또 아버지 또 나가시네. 제가 하지 마라 그랬잖아, 이거.
걱정돼서 또 달려오셨네.
아, 참.
아이고, 그러지 뭐. 그래, 나 좀 움직거릴 때 일하지. 너 더 늙으면 못하네, 사람아.
뭐 경운기도 모시는데요, 뭐.
제가 갖다 드릴 테니까.
그렇게.
예?
좀 싣고 가야 돼. 그래, 지만 가서 이제 죽을 때 불 떼야지.
알았어. 예, 저 앉아 계세요, 아버지. 내 실을게. 아, 요 앉아 계세요, 아버지. 예. 마, 제가 실어 드릴 테니까. 금방 또 안 계시길래 또 어디 갔나 했더니 또, 이 또 나무 씹고 계시네. 아버지, 제발 좀 하지 마세요, 이거요. 어머니가 작년, 재작년에 쭉 같이 계시다가 돌아가시고, 저는 계속 이웃에서 계속 살고 있었죠. 살고 있다가 이제 어머니 돌아가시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더 해야 될 일이 더 많은 거죠.
어머니의 빈자리를 채우고 싶다는데요.
제가 운전할 테니까 여 뒤에 타요, 뒤에.
뒤에.
예.
아들 마음을 모르는 건 아니랍니다. 하지만 과한 잔소리가 문제라면 문제라나요.
꼭 잡았어.
꼭 잡으면 됐죠. 아,
그렇지 때로 어떨 적에 이래 그저 갈 적에 예, 아들하고 음식 먹을 적에 그때 생각이 나지. 아, 엄마 있었으면 옆에 있을 낀데 이런 생각은. 뭐 안 그러면 만나고 뭐. 내 혼자 있을 적엔 뭐 그런 생각 나는가. 안 그렇지.
그러면요, 누구든 평생 함께한 짝꿍만 하겠습니까?
꼭 잡아요.
응, 꼭 잡아. 어?
꼭 잡으시라고.
어, 송구 괜찮아요. 꼭 잡았어.
그래도 곁을 지켜주는 아들 부부가 있어 든든하답니다. 남은 생을 살아가게 하는 불씨 같은 존재라는데요.
아침하고 저녁하고 그랬다는데 이제 나 같은 게 추우면 못 있어. 그러니까 아직적으로 돼. 어제는 바빠서 저녁에 안 될 때 아침에 추워요. 그래서 떼야 돼.
사실 아들은 아픈 손가락이랍니다. 참 기적처럼 자라주었죠.
자기 오마이 얼굴은 몰라요. 일찍 죽어서. 왜 생겼는 정도 몰라요. 그래 하는데 자기 보는 마이는 죽고 했지만 둘째 할머니야요. 그래 하는데 막 거시기 오마이한테 잘해요. 잘해요. 본게 말이지. 이제 내중에 커가지고 이제 이래가지고 본게 이제 자기가 엄마가 없으니까 자기가 그래 걷다가는 그거랑 게 막 친엄마하고 똑같아요. 그렇게 막 그석해가지고 그래 컸어.
돌아보면 버릴 것 하나 없는 세월이었습니다.
아버님! 아버님! 아, 부르테오시네요.
볼 때 이제.
응.
그나저나 며느리는 어쩜 이렇게 잘한대요. 타국 생활이 적응하기도 힘들었을 텐데요.
이게 나이 많은 시아버님 모시려니까 힘들죠?
아니요, 괜찮아요. 아버님 다 하셔요. <laughs> 아버님은 생각보다요, 자기 혼자 다 여러 가지 하세요. 그래서 괜찮아요.
한국에서 그것도 녹록지 않은 시골 생활이 힘들 때마다 의지가 됐던 거는 강인한 시아버지의 모습이었답니다.
어떻게 한국으로 시집을 오셨어요?
아, 한국 사람이 어른들이 모시는 그 조상들이 모시는 그 효, 그거 배우고 싶고 너무 제가, 아, 저는 그렇게 살고 싶다는.
어구, 기특하네. 참 기특해.
손발에도 하는 적이 없었는데요. 여기서 어머님 하시는 거 보고요. 이렇게 한다 하는 거 <laughs> 배웠어요.
귀향을 먼저 제안한 것도 미사오 씨랍니다. 남편의 마음을 알았다나요?
어느 날 이제 동네 아주머니 분이 저보고 그러시는 거예요. 너 어머니는 새어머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러고 나서부터 제가 엄청나게 이제 충격을 좀 받았죠. 이제 새어머니는 정말 저를 잘 키우셨는데 그때부터 생각이 자꾸 이제 이렇게 이제 뒤돌아보게 되는 거예요. 나는 왜 뭐 또 차별을 받나? 그런 실제 그런 건 아니었는데 그동안 못 느꼈는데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그런 이제 생각들이 이제 많이 오게 되고 이제 아버지에 대한 그런 그 원망이 이제 점점 점점 많이 깊어지면서.
시간이 흐르자 후회가 피어났답니다. 그래서 남은 시간 아버지께 더 잘하고 싶다는데요. 아내 미사오 씨는 고마운 지원군이랍니다.
김치도 하고 물김치도 담고 겨울은 던집니다 하고. <laughs>
아이고, 맛있어 보이네. 솜씨가 제법이셔. 아유.
저는 이제 일본 돌아가서 못 살아요. 약간 생활하는 방식이나 생각하는 것도 많이 달라가지고 이제 한국 친정 가도 제가 엄청 불편해서 빨리 한국 오고 싶어.
그러시죠.
따뜻한 밥 한 끼 하루라도 더 챙겨드리고 싶은 마음이라지요.
정갈하게 차려내시네.
아버지 많이 잡숴요.
어이, 많이 먹을게.
오늘 맛있게 많이 했네.
아, 그래서 건강하신가 봐요.
와, 이제 보니 며느리 밥상이 건강 비결이셨네.
아버지 이제 내일부터는 집에 좀 가만히 계세요.
한번 가만히 있어야지 뭐.
아들이 하는 얘기는 똑같네요.
<laughs> 있으랄 게 있어야지.
아,
그리고 뭐 농사도 안 짓게 일 못해요.
괜찮아요. 내일은 제가 사과밭에 갈 때 같이 모시고 갈게요.
아주
어이.
<laughs> 모시고 갈게요.
살가우시네.
참 보기 좋습니다.
이거 많이 드세요, 아버지.
이제부터는 저 유리 엄마 부르지 말고 아가야라고 부르주세요.
아, 아가야 그래 그럴까? 어이, 그래 그럴게.
텔레비나 여러 곳에 들으면 아가야라고 부르는 거 너무 부러웠었어요. 그러면 지금 아버님 부르주세요.
부르시게 아가야 이럴까?
아이고 우리 아버님.
앞으로 계속 그렇게 불러줘요.
어이.
다음 날 이른 아침부터 시끌벅적합니다.
아버지,
아버님.
아버님, 아버님.
아버지요.
어디 가셨나요?
안 계시네. 여보.
네.
뭐 아버지 어디 가신다 그랬나?
밖에 가시는 거 아니야. 잘 모르겠어, 저도.
아이, 또 어디 가신 거야, 아버지? 아, 참.
모르겠어요.
그 한번 찾아보자.
네.
어딜 가셨나 그래?
아버지 어디 가실 데도 없는데 뭐 특별히 연락도 없으셨고.
전도자도 집에 있는데 어디 가셨나?
아버지요.
아버님.
아버지. 아버지요.
네.
작년에도 여기서 저 쓰러지셔가지고 참 병원에 가고 이래서 참 통했는데 지금 이 더운 날씨에.
작년 여름에도 그랬었지.
여기 계시네. 여기 계세요.
사던 정이 있어서 그렇지. <laughs> 살아서 사는 정이 있어서. 이제 나도 할머니 곁에 가는 뭐 날짜가 계좌서 그래 이제 뭐 찾아왔네.
외로워서 오셨구만.
아, 아버지 여기 계셨네.
네, 여기에요.
또 여기 오셨어요, 아버지? 예? 더운데?
아, 추워서.
예?
그리고 할머니, 그 너 엄마, 그저께 뭐 이제 뭐 보고 싶고 또 뭐 내가 갈 때가 되고 그런 게.
예. 예.
호미 주세요. 호미 제한테 주시고.
좀 앉아요, 아버지.
응?
여기 좀 앉을까?
예, 예, 그래요.
예. 좀 앉아 쉬다 해요.
그렇죠.
아유, 그래, 그래.
쉬다 같이 해요, 아버지. 예?
아유, 다리야.
어머님 보고 싶을 때는 제가 모시고 올 거니까 꼭 말씀하세요.
내가 말이지 이제 죽으마 이 할머니 곁으로 자리를 이제 오는 기라.
예.
그래서 오늘 뭐 왔는 게 말이지 이 자리도 한번 할머니 곁에 와서 안 오겠나 그래서 보고 또 올 날짜가 이제 곧 계좌 왔어.
아버님, 또 50년 사셔야 돼요.
오야.
50년.
아?
50년. 50년 사셔야 돼요.
아, 50년. <laughs>
우리하고 같이 살으셔야지. 예? 건강하게 지금처럼.
아니요, 그래서 아버님하고 애기 아빠하고 저하고 50년 살고 같이 하늘나라 가요. 어?
봄을 닮은 예쁜 마음을 가만히 어루만집니다. 이리 함께 있으니 어찌 행복하지 않을까요? 네, 오래오래 건강하세요.